이십오 번은 첫째 항이 이인 등차 수열 에이엔에 대해서 이제 다음이 성립을 한다라고 되어 있는데, 그러니까 뭐 이런 거 연습하자 이거야. 에이엔이 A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 디잖아. 그리고 내가 이제 이거 수열이 생긴 꼬라지 자체가 여기가 이제 몇일 때, 여기가 n일 때 하나 모자르게, 여기 얘들아 보면 얘들아 어떠니? 하나 모자르게 더해지게 되는 거 맞아? 이거 이거 왜 이렇게 움직이니? 하나 모자르게 더해지게 되는 거 맞아? 그치? 그러니까 이런 걸 우리가 이제 에이엔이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해서, 뭐 예를 들어서 너희한테 뭐 에이 사다 라고 보면 A 더하기 몇 D라고 바로 써주니? 삼 디라고 이렇게 표현을 해줘야 우리가 연립이라는 걸 할 수 있을 거 아니겠어? 근데 이 문제는 첫째 항이 몇이라고 줬으니까? 이라고 줬으니까 에이 투를 뭐라고 쓸 수 있는 거야? 이 더하기 바로 일 디라고 써줄 수가 있고, 에이 쓰리는 얘들아 이 더하기 몇 D가 돼? 이 더하기 이 디가 이렇게 되겠지. 에이 구는 이 더하기 몇 D? 팔 디. 그래서 요렇게 너희가 얘들아 계산 한번 하는 연습 한번 해봐라 이 소리. 그러니까 여기 계산하면 여기가 이제 사에다가 삼 디인데 여기 이로 약분을 해버리게 되면 일 더하기 몇 D야? 사 디니까 D는 몇 나와? 삼 이렇게 나오지, 그치? 그래서 그렇게 보고, 아, 니네 요, 요 기호 보여? 여기 기호? 등차수열 에이엔은 어떤 괄호에다 넣어놨어? 집합 괄호에다 넣어놨잖아, 그치? 그러니까 아, 수열을 이렇게 좀 표현하는구나 라는 거 정도 알아주면 됩니다.